왜 대추가 이렇게 힘이 드냐, 꽃이 안 온다, 결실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추처럼 잘 열리고 꽃도 많이 피는 과일도 흔치 않습니다. 예, 대추나무 싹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제 길동무 아저씨도 정말로 이제 많이 바빠졌습니다. 여기는 농장이 아니라 시험 재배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덕에도 대추나무를 심어 놨고, 이런 평지에도 심어 놨고, 또는 담 옆에도 심어 놨고, 길가에도 심어 놨고, 여러 군데 심어 놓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날씨에 어떤 환경에 어떻게 변하는지 수시로 점검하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평지에 심어 놓은 곳은 싹이 이 정도 나왔습니다. 안 나온 게 거의 없습니다. 비교적 언덕에 심은 것이 싹이 더 많이 나왔네요. 현재 싹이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온 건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금년에는 저 남쪽으로는 벌이 많이 없다는 뉴스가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대추나무는 칠십, 팔십 퍼센트 자가수정이 된다고는 하지만 타가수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십, 삼십 퍼센트만 타가수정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됐든 그 이상이든 이하든 타가수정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친수정보다는 이쪽과 저쪽, 저쪽과 이쪽 먼 거리의 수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벌을 유인해야 하는데 벌 유인하는 방법을 지난 영상에서 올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 차 정기 방제가 곧 시작됩니다. 참고로 저희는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내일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지난 약제를 살포한 후 십오 일째 되는 이번 주 수요일 약제를 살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사과대추 열매줄기라고 하는 거, 잎줄기라고도 하고 열매줄기라고도 합니다. 이것을 제거해 주는데 서두르지 마십시오. 또 새순 자르기, 새순 고르기, 이것도 서두르지 마십시오. 한참 지난 후에 적기가 되면 제가 미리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왜 대추가 이렇게 힘이 드냐, 꽃이 안 온다, 결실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추처럼 잘 열리고 꽃도 많이 피는 과일도 흔치 않습니다. 무언가 분명히 잘못됐기 때문에 꽃이 안 오거나 결실이 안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해 나갈 것입니다. 이 차 정기방제 약제로는 총채벌레, 응애, 노린재류, 나방류의 효과적인 살충제와 줄기 썩은병에 적용되는 살균제를 혼용하십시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사진 속 농약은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 저희 시험 재배 현장에는 대추나무 뿐만이 아니라 감나무, 모과나무, 사과나무, 포포나무 등 각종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특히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소과종에다가 이와 같이 대과종을 접목을 해서 금년에 접목한 겁니다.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지요. 요게 금년에 접목한 겁니다. 백 퍼센트 다 살았습니다. 백 퍼센트 다 살았습니다. 어쨌거나 혼자 가는 것보다 친구와 같이 가면 훨씬 수월할 수 있습니다. 올해 힘들고 어렵더라도 같이 가시면서 길동무 아저씨는 항상 여러분의 곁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정말로 이해 안 가는 문제점이 있다면 전화하시고 또는 현장에도 가능한 현장에 가서 제가 아는 상식에 의해서 제 경험에 의해서 아는 대로는 답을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한 가지는 도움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는 광고와 좋아요의 사랑을 표시해주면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